예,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인천재능대학교 건강관리과 1학년으로 재학 중인 안두리.
황유정?
조용현?
이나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네, 저희는 오늘 인천재능대학교 건강관리과 학과 소개를 하기 위해 모였는데요. 저희 학과는 2019학년도에 신설되어서 피부 및 신체 건강을 위한 전인적 건강관리 방법을 배우는 융복합과입니다. 이제 웰니스 시대잖아요, 요즘.
그쵸.
요즘 막 자기관리하고 운동하고 그러는 사람들이 많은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런 웰니스 시대를 바탕으로 토탈 헬스케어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내외 유명 스킨케어 회사들과 헬스케어 업체들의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현장 맞춤형 교육과정이 만들어져 있고요. Wellness total 헬스케어 산업을 선도해 나가는 그런 멋있는 최신 트렌드 학과입니다.
정말 멋있네요.
그쵸? <laughs> 유정씨, 저희 건강관리과에서 배우는 과목들 무엇이 있나요?
네. 저희 학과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2019학년도에 신설된 학과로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여 과목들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론 위주의 과목들은 생리학 및 건강관리 프로젝트, 웰니스 건강관리 이론에 대하여 배우고 있고, 실습 위주 과목들은 안면 마사지 및 전신 체형관리, 헬스, 스쿼시, 요가 등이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것들을 배우며 자격증을 취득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자격증을 취득할 때 도움이 되나요?
그거는 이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많은 자격증이 도움이 되는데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피부관리사 국가 자격증, 체형교정관리사 자격증, 건강관리사 자격증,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 다이어트 지도사 자격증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저희가 아무래도 전문대이다 보니까 2년 후에 졸업을 하게 되는데, 졸업하게 되면은 취업처랑 진로 방향은 어떻게 되나요?
그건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진로 방향으로는 피부관리사, 체형교정관리사, 헬스 및 요가 트레이너 쪽으로 갈 수 있고, 저희 학과는 협력되어 있는 기관들이 많은데 대표적인 협력처로는 약손명가, 슬로우바디, 터닝포인트 짐 이외에도 다양한 협력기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졸업 후에도 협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사 자격증의 경우에는 보건소나 건강관리센터에 취업할 수 있고, 피부관리사 자격증은 피부관리사 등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건강관리과의 장점, 나영씨가 소개해 주시죠.
과 특성상 실습 위주의 강의가 많아 활동적이며 지루함이 없고 실제 취업 이후 활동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피부 미용과 운동 외에도 다양한 것들을 배우기 때문에 여러 방향으로 관심을 가질 수도 있어요. 또 최신 트렌드 기반인 학과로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강의들이 준비되어 있어 미래 전망이 좋습니다.
또한 저희 학과에는 실습 강의를 위한 실습실이 잘 준비되어 있는데요. 체육관, 헬스 실습실, 체형교정 및 재활 실습실, 피부관리실, 건강관리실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이렇게 인천재능대학교 건강관리과에 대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제 학과 선택 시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학과 소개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